여기 마법의 기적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두 사람이 있습니다. 희망 프로젝트 지구 4만 킬로미터의 소원에 당당히 출사표를 던진 그들. 한국을 대표하는 젊은 마술사들입니다. 2010년 아시아의 소원을 시작으로 3년 연속 소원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된 이재윤 마술사. 말이 필요 없는 베테랑입니다. 마술이라는 재능으로 나눔을 실천하게 될 또 한 명의 마술사는 이번에 새롭게 합류한 오해석. 한국 클로즈업 마술 1위에 빛나는 실력파입니다. 그들이 향한 곳은 인도 남동부의 섬나라 스리랑카입니다.
아, 이거 해봐도 되는 거야? 진짜? 내가 이것도 기가 막히게 잘하지. 어?
평소 연날리기에 일가견이 있다는 이재윤 마술사.
다시, 다시, 다시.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콜롬보 하늘 위로 독수리 연을 날려보는데요.
이게 지금 잘 안 날잖아.
금세 곤두박질을 칩니다. 무슨 문제가 있나 싶어 봤더니 연에 뭔가가 매달려 있지 뭡니까? 어디선가 많이 본 듯한 그것. 바로 미션지입니다.
일단 재질은 확실히 미션지야.
누와라엘리야? 푼돌로야 마을에 사는 다르시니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누와라엘리야요? 그 콜롬보 아니에요?
산인데? 난 바다고.
서둘러 찾아간 콜롬보 기차역. 목적지 누와라 엘리야까지는 우선 기차를 타고 꼬박 6시간을 가야 한답니다. 달리는 내내 창밖 풍경에 눈을 떼지 못하는 두 사람. 놀랍게도 사방이 온통 초록의 물결입니다.
What is this?
B.
Tea? Tea?
아까부터 우리가 봤던 게 다 T야.
다 차마셔? 스리랑카 all make tea?
이게 다 차야.
스리랑카 중남부에 자리한 누와라 엘리야 지역은 거대한 차밭 산지로 유명합니다.
굽이굽이 능선마다 펼쳐진 차밭은 평균 해발만도 1,800여 미터. 그 길이는 무려 122km에 달한다고 합니다. 숨가쁘게 초록의 고원을 넘어온 기차가 종착역에 들어섰습니다. 나누오야역인데요. 여기서부터는 버스를 타야 합니다.
누아라 엘리야?
누와라 엘리야는 기차가 다니지 않기 때문에 가려면 나누오야에서 버스를 이용해야 한답니다. 30여 분 만에 도착한 두 사람. 드디어 지구 4만 킬로미터의 소원이 누와라 엘리야에 입성을 했습니다. 스리랑카 중부 내륙에 위치한 누와라 엘리야. 빛의 도시라는 뜻을 가진 이곳은 해발 1800m가 넘는 고산지대입니다. 높은 고도와 서늘한 기후 덕분에 스리랑카 최대의 차 생산지가 됐죠. 스리랑카의 옛 이름은 실론, 그래서 일명 실론티라고 불리는 세계적인 홍차의 주산지가 바로 이곳입니다.
다 차밭이네. 그죠?
오토바이를 개조한 툭툭이를 타고 소원의 주인공 다르시니를 찾아 차밭을 누비는 두 사람. 소녀가 사는 곳은 누와라 엘리야의 차밭마을 푼돌로야. 마을에 도착하자마자 마술사들은 본격적인 탐문에 돌입합니다.
다르시니.
Ah, ah.
다르시니. 다르시니 알아요? 이거 다르시니 한 번도.
தெரியும்.
예, 절로?
அஞ்சல.
안젤라?
அஞ்சல மக.
안젤라? 안젤라?
그런데 다르시니의 사진을 보고 안젤라라고 말하는 아주머니.
안젤라가 mother?
The center.
센터. 아, 센터.
또 다른 아주머니는 마을 센터로 가보라고 합니다.
센터 저쪽으로? Yes. 아, 절로.
이거야 원. 알쏭달쏭 수수께끼가 따로 없지만 일단 마을 안쪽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한 소년을 발견한 두 사람. 다르시니 또래 같아 물어보니 단박에 있는 곳을 가리킵니다.
다르시니.
아, 예.
일로 이렇게?
소년이 일러준 대로 가파른 산비탈을 한참 오르고 나니 산중턱에 한 무리의 아이들이 보입니다.
야, 뭐가 이렇게 가파르냐.
여기야?
안녕 얘들아.
Hello.
안녕. 다르신이 누구야? 다르신이. 다르신이 손. 손.
다르시니?
한 소녀가 손을 흔듭니다.
다르신이. 너 다르신이. 야, 널 자자자자.
확인을 위해 가까이 다가가는 두 사람.
다르신이.
분명 사진 속의 아이와 똑 닮은 소녀가 눈앞에 서 있습니다.
맞아? 야, 너 애가 수줍어하는구나.
그토록 먼 길을 돌아 찾아온 소원의 주인공 다르시니가 맞습니다.
안녕. 예. 이제 좀 웃는구나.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여러분, 여러분.
어? 아.
죽은 차나무 가지들을 줍고 있는 다르시니와 친구들. 이 나뭇가지들이 푼돌로야 마을에선 땔감으로 쓰인답니다. 부지런히 땔감을 나르는 다르시니. 헌데 맨발입니다. 날카롭고 무거운 나뭇가지를 지고 그것도 맨발로 산비탈을 오르내리는 아이. 다르시니의 나이 이제 겨우 12살입니다. 주워온 땔감을 한데 모은 뒤 줄로 단단히 동여 나무찜을 꾸립니다.
오케이.
마술사들은 옆에서 그저 거들었을 뿐인데도 금세 녹초가 되어버렸습니다.
어, 야.
어이구.
야, 야, 야. 오빠 줘. 오빠 할 테니까.
그만큼 험한 이 일을 다르시니와 친구들은 매일 하고 있답니다. 푼돌로야 마을은 고산지대라 밤이 춥다죠. 군불 지피고 또 밥 지어 먹으려면 땔감이 꼭 필요합니다.
팔이 안 움직여.
보일러나 가스레인지가 있을 리 만무한 산간 오지 마을인 거죠.
뭐가 빠졌어?
와, 아이고.
아,
여기야? 다르시니 집 여기야?
여긴가 보다.
아이고. 올려놓으면 되겠죠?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누구시지?
안녕하세요.
다르시니 집에 들어서자 마술사들을 반갑게 맞아주는 엄마.
마마? 아, 마마.
이름 아까 뭐 안젤라.
동네 분들이 말한 바로 그 안젤라입니다.
안젤라. 아, 안젤라.
안젤라.
신동생. 다르시니?
그리고 다르시니의 귀여운 여동생 11살 상기다.
샹기라.
향기라.
샹기라.
향기라.
디네쿠마르. 안녕, 디네쿠마르.
오빠이자 맏이인 15살
아닌 것 같은데 여기가
디네쿠마르.
니네쿠마르까지
니네
니네 쿠마르.
가족들과 인사를 나눴습니다.
니네 쿠마르. 어.
아버지는 어디 계세요?
다운트.
아, 시장. 다르시니 여기가 집이야? 집 하우스?
응.
우리 들어가 봐도 돼?
파카라.
진짜? 들어가 봐도 돼? 가보자.
아빠와 엄마 그리고 다르시니 세 남매가 살고 있다는 보금자리.
보자. 야, 여기 사는구나. 야, 근데 불이 없어.
네, 낮에도.
보기에도 낡고 허름한 한 칸짜리 벽돌집. 전기도 안 들어오는 어둡고 좁은 집입니다.
이거네. 이게 아까 그 너 짊어지고 온 거야 이게? 응. 여기서 불을 떼는 거 이렇게? 이거 물이고.
뭐 있어요? 물이요?
응. 아, 그러네.
여기 연기가 안 빠져서 힘들지 않나 그러면?
방과 부엌이 한 공간이다 보니 집안에는 연기가 자욱하고 천장엔 여기저기 구멍까지 나 있습니다.
이게 천장 봐봐. 비 오면
비는 안 새나요?
말레 예, 물이 샌대요.
மழை வந்தாலும் ஒழுகும் லேசாக.
아, 새?
비도 새고 그을음으로 얼룩진 이 천장 아래서 다섯 식구가 삽니다. 4평 남짓한 방 안에서 눈에 띄는 세간이라곤 침대 하나가 전부. 가난하고 궁색한 살림입니다.
다르신이 오빠들 여기 왜 왔는지 아직 잘 모르지?
맞아요? 보여줘요?
이방인들의 갑작스러운 방문에 적잖이 놀랐을 가족들. 두 사람의 정체도 밝히고 첫 만남도 기념할 겸 오해석 마술사가 매직쇼를 선보입니다.
아.
எங்கே போய்
한국이라는 낯선 나라에서 찾아온 마술사들이 마냥 신기한 가족들.
와.
Thank you.
역시 서로가 금방 친해지는 데는 마술만한 게 없습니다. 그렇게 즐거운 마술사들의 신고식이 끝나고 다르시니 가족의 사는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கொழுந்து எடுக்கிறோம். கொழுந்து எடுத்து எனக்கு சரியான கஷ்டம். பிள்ளைகளை மூணையும் நான் படிக்க வைக்கணும்.
엄마 혼자 일을 한다고? 엄마는 지금 차밭에서 일을 하는 거고, 다르신이는 땔감 이거 해오고.
네,
பார்க்கணும், கறி வைக்கணும், வேலை விட்டு வந்து எல்லா வேலையும் நான் தான் செய்யணும். இதுகளுக்கும் சரியான ஸ்கூலுக்கு போயிட்டு சரியான கஷ்டம். ஸ்கூல் விட்டு வந்து தான் அதுகளும் விறகு கொண்டு ஆறும் எல்லாரும் வீட்டுக்கு வருவாங்க. வந்தால் அதில் நாங்கள் எதுவும் வாங்கி சாப்பிட்றது.
그러면 아빠는 돈을 벌어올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아빠가 어디가 많이 안 좋으세요?
அவர் எப்பயுமே வேலை இல்லை வீட்டில் இருந்து.
아빠의 실직까지 겹쳐 생계마저도 곤란한 요즘입니다.
집안 형편이 날로 어려워지자 오히려 바빠진 건 12살 다르시니입니다. 차밭으로 일 나간 엄마를 대신해 집안일을 도맡게 된 거죠. 집에는 상수도 시설이 따로 없어 식수는 마을 공동 수도가에서 매일 길어다 써야 합니다. 신발이 없어 맨발로, 공부 대신 무거운 물 양동이를 나르는 것이 다르시니의 일상입니다. 집안일이 얼추 끝나면 이웃집 텃밭에서 풀을 뽑습니다. 이렇게 일하고 품삯 대신 채소를 받아 찬거리로 씁니다.
조금만 천천히. 어르신이.
잠시도 손에서 일을 놓지 않는 다르시니.
야, 여기 밭이야, 봐. 뭘 심은 거야?
또 다른 곳으로 일을 하러 간다기에 두 마술사도 따라 나선 길입니다.
너 뭐 치 심은 건 아니겠지? 다르시니 같이 가.
지영이 형 같이 가요.
이거 따는 거야? 이거 따는 거 아니야?
이번에도 밭을 매러 가나 싶었는데 길도 없는 숲으로 들어섭니다. 그리곤 풀과 나무, 덩굴이 엉킨 수풀을 헤치고 낫질을 하는 게 아닙니까? 덩달아 마술사들도 다르시니를 따라 풀을 베기는 하는데 대체 무엇에 쓸 건지 도통 감이 잡히질 않습니다.
이제 끝이다.
다 됐다.